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오늘은 난희원에서 경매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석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출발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적구는 없습니다. 경매 마감 시간은 이십 시, 오늘 저녁 여덟 시입니다. 신라 두 촉의 신화 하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잎 폭은 영 점 구 이상입니다. 어, 이번 신라는 특별하게 여러분께 판매하고자 합니다. 매주 월요일은 저희 난희원 월요 매장이 있는 날입니다. 월요 매장을 운영하다 보니까 경매를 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경매 코너도 있는데 멀리 계시는 여러분께서는 경매에 참석을 하실 수 없기에 제가 오늘은 유튜브로 경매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경매 진행 방식은 오늘 저녁 여덟 시 마지막 댓글 그리고 가장 높은 가격에 낙찰하신 분께 드리겠습니다. 저녁 여덟 시 확인했을 때 가장 높게 쓰신 분께 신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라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초에 이렇게 벌레가 먹었습니다. 신화가 올라올 때 상처가 있습니다. 이 점 꼭 확인해 주시고요. 어, 재작년 촉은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가을 신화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자랐습니다. 신화 쪽에는 상처 하나 없이 아주 잘 자랐습니다. 경매 출발, 출발 가격은 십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신라 모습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 잎장의 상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경매 좋은 신라입니다. 어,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좋은, 어, 기회 잡으셔서 신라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출발 가격 십만 원입니다. 오늘 저녁, 저녁 여덟 시 이십 시에 마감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라 뿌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과 뿌리, 신화 쪽도 뿌리가 아주 잘 내렸습니다. 뒷대 뿌리 완벽하, 완벽하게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촉수마다 뿌리가 아주 좋네요. 신라 뿌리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라 출발 가격 십만 원, 경매 마감 시간은 오늘 저녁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에 확인 제가 하겠습니다. 댓글에 가장 높게 쓰신 분께 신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에 가장 높게 쓰신 분께 제가 문자를 댓글을 달겠습니다. 저에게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신라 보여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출발입니다. 시작가 십만 원입니다. 적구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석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내일 아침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